네, 금일은 히스기야의 기도의 파급 효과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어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람들이요, 함께 연합된 모습 가운데 속해 있는 히스기야 왕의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러한 한 명의 지도자를 통하여 무엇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아마도 우리는 한 명의 지도자의 기도하는 모습을 통하여 많은 선지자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무슨 뜻일까요? 먼저 금요일 본문 역대하 30장 20절을 먼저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아멘. 한 명의 지도자인 남유다의 13번째 왕인 히스기야 왕이요, 여호와께 기도를 함으로 그들의 백성을 고치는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인가요? 북이스라엘에서 온 사람들 올바르게 유월절 지키지 않았습니다. 에브라임, 므낫세, 잇사갈 등 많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이요, 히스기야의 요청에 의해 남유다에 왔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하는 행동, 마치 이방인들이 유대인들의 절기에 참여함으로 자신들의 문화의 형식대로 마음대로 유월절을 드리는 부정한 모습, 이 모습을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지금껏 그들이 섬겼던 우상의 문화로 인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유월절의 진정한 의미를 그들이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들은요, 남유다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온전히 유월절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부정적인 행동 보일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 기도합니다. 이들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요. 왜 이렇게까지 히스기야가 기도하는 것일까요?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망했지만 남유다 아직 앗수르에 망하지 않았고, 이러한 유월절 이 지키는 이 종교개혁을 통해서 성전을 깨끗이 하고 고치고 제사를 하고 유월절 지키는 이 아름다운 것을 통해서 여호와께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만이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지켜줄 수 있는 진정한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히스기야가 기도하는 이 모습은 많은 선지자들의 모습과 동일합니다. 대표적인 예로 모세는요, 자신의 백성의 죄를 사하여 달라는 기도를 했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달라고 고백하면서까지 자기들의 백성 지켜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죠. 오늘 본문의 히스기야도 동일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 죄 사하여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모습을 통하여 우리는 최종적으로 누구를 볼 수 있습니까? 그것은 단 한 분, 많은 선지자들이 가르치고 있는 단 한 분, 우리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기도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가 되지 못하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백성의 상황, 이 상황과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온전히 지키지 못함으로 죄를 범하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그들의 죄를 사함으로 이 유월절이 어떻게 됐습니까? 거룩해졌습니다. 이 기도하는 모습, 히스기야의 이 모습이 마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기도해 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거룩한 신부들이 되므로 하나님의 절기나 예배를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참여할 수 있도록 회복시켜주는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이 기도의 파급 효과는 오늘 본문에까지 계속해서 이어지는데요. 네, 오늘 본문 역대하 30장 21절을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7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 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으며. 이 히스기야 기도의 파급 효과, 이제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게 즐거워하고 7일 동안 무교절을 지키는 은혜가 펼쳐집니다. 무교절이란 유월절을 보낸 이후 일주일 동안 지키는 절기로 누룩이 없는 떡을 먹었다라는 의미로 지어진 절기 이름입니다. 어떠한 은혜가 오늘 본문에 펼쳐졌나요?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유월절을 범하고 있는 북이스라엘 백성들을 사하여 달라고 기도하였고, 그 기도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임하심으로 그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심으로 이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남유다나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가 되어 예루살렘에서 크게 즐거워하였다, 연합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성전을 섬기고 지키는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이 본이 되어 악기를 가지고 여호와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하는 은혜가 넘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에 발생할 수 있도록 불을 붙인 원동력이 무엇이라고요? 실질적으로는 앞에서 여러 가지들이 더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 찾자면 바로 지도자인 히스기야의 기도 덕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참고로 역대하 30장을 보면 얼마나 많은 북이스라엘의 사람들이 남유다인 히스기야 왕이 여호와께로 돌아가자라고 이렇게 말을 해서 예루살렘에 모여서 유월절 지키자고 했을 때 얼마나 조롱했습니까? 비방했습니까? 우리는 이 모습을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들은 유월절 절기에 참여했지만 그 거룩함을 짓밟았습니다. 그런데 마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고백하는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됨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하여진 것 같이 하나님의 은혜가 히스기야의 기도를 통하여 그들의 죄를 사함으로 이루어졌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할 수 있는 무교절까지 보낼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히스기야의 기도만이 작용한 것이 아닙니다. 이 기도의 파급 효과가 더욱더 빛나는 순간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데요. 역대하 30장 22절입니다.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모든 레위 사람들을 위로하였더라. 아멘. 모든 이들이 기쁨으로 무교절을 보낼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가 지금 또 등장하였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레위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자신들의 직무에 관하여 능숙하게 섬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는지에 대한 본을 레위인들이 그들에게, 백성들에게 보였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유월절 절기를 지키는 절기, 오랫동안 이스라엘 백성들 지키지 못했고 찾아보기 힘듭니다. 유월절 지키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즉 지키지 않았던 이 모습 속에서 오늘 본문의 22절의 본문 레위인들의 이 모습은 은혜로 다가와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들에게 은혜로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쉽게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코로나로 인하여 한동안 오프라인 예배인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이 모습이 사라졌습니다. 여기서 예배 못 드렸습니다. 그 대신 우리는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됐죠. 그러다 보니까 온라인 예배가 편해졌죠. 그냥 방 안에서 왔다 갔다 핸드폰 그리고 예배 집중하다가 여러 가지를 합니다. 결국 우리의 취사 선택의 예배가 되었습니다. 온전하게 드리지 못했습니다. 근데 시간이 흘렀네요. 코로나가 잠잠해지고 다시 오프라인 예배로 드리는 시기가 다가왔어요. 그러한 시기에 교회를 섬겨야 하는 레위인들의 역할을 하는 교회에서 섬기는 봉사하는 분들, 그분들이 교회에 능수능란하게 예배를 준비한다. 그리고 성도들을 안내한다. 아름다운 찬양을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이 예배에 성도들이 오랜만에 왔는데 교회에 와서 이러한 모습들이 있다면 감격과 환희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함으로 눈물을 흘리는 사건들이 발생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에 오랜만에 성도들이 교회에 왔습니다. 네, 코로나가 끝났어요. 오프라인 예배드리러 왔는데 예배를 준비하는 레위인들이 아마추어 같이 허둥지둥합니다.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이렇게 드리는 게 맞나, 네, 불편합니다. 예배 집중할 수 없도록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면 어떨까요? 당연히 여호와께 드리는 예배 분위기도 망치게 되고 성도들이 받는 은혜 또한 반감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히스기야 이 시대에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성전을 정화시켰고 성전의 제사를 회복시키고 있고 또한 유월절 행사를 진행하는 모습 속에서 여호와께로 돌아가고 있으니까요. 그러한 그때에 우리가 경험했던 코로나 시대 때보다 훨씬 길게 여호와의 절기인 유월절 행사 드리지 않았었는데 이 레위인들이 능수능란하게 섬긴다. 성도 여러분들 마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지도자로서 그들에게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히스기야가 다시 여호와께로 돌아감으로 하나님이 통치하는 나라를 만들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 능숙하게 섬기는 레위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있었고, 그들 또한 하나님께 드리는 성전 섬기는 일에 늘 준비하고 있었으며 하나님께서 통치하는 나라를 동일하게 꿈꾸고 있었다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능숙하게 여호와 섬기는 그들을 위로하였습니다. 아마 그들은 히스기야의 위로가 하나님의 위로로 여겨졌을 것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 이게 바로 지도자 히스기야의 기도의 파급 효과라는 것이지요. 이 기도의 파급 효과는 죄의 씻음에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본이 되는 레위인들을 넘어서 이제는 모든 백성들이 하나가 되고 여호와께 감사하는 영역에까지 이르게 되는데요. 역대하 30장 22절입니다. 이와 같이 절기 7일 동안에 무리가 먹으며 화목제를 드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였더라. 한 사람의 기도가 하나님으로부터 죄 사함을 받는 역사가 임하게 되었고, 그 마음이 통한 레위인들이 여호와를 능숙하게 섬김으로 백성들에게 본이 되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이제 백성들은 남은 무교절 기간 동안에 절기 음식을 먹고 연합하여 화목제를 드리고 여호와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하는 모습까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히스기야가 자신들의 백성을 고쳐달라고 한 이 기도에서 만들어진 파급 효과라는 것입니다.
이는 결국 죄사함을 받은 북이스라엘 사람들과 하나가 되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던 우상을 섬겼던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는 남유다 백성들과 연합하고 하나됨으로 능숙한 레위인들을 통하여 모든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는 온전한 감사의 예배가, 감사의 찬양이 드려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오늘 히스기야의 기도의 파급 효과에 대한 내용, 이 말씀을 들으면서 어떠한 마음이 드십니까? 그렇지, 지도자가 저렇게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 주어야지, 그러한 마음이 먼저 드시나요? 아니면 그렇지, 내가 저렇게 기도를 해야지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부탁드립니다. 전제가 아니라 우리들 마음에 먼저 들어와야 되는 마음이 후자인 내가 저렇게 타인의 죄를 위하여 기도를 해 주어야지, 그런 마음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각자가 모두 다 왕 같은 제사장의 소명을 맡은 분들입니다. 그리고 또한 레위인들처럼 능숙하게 교회를 섬겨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내가 히스기야가 백성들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기도한 것처럼 내가 그 기도를 하겠노라고 성도 여러분들 저와 동일하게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에서 예배를 범하고 죄를 범하고 그러므로 분위기를 흐리는 그런 분들을, 이들의 죄가 사하여지는 그 역사를 성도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하고 모든 성도들이 이 예배당에 와서 여호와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감사함으로 연합하는 모습을 경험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능숙하게 섬기는 레위인들이 내가 되겠노라고 그렇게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교회 섬기는 일로 본이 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본이 되는 사람이 되겠노라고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 능숙하게 섬기는 레위인 같은 분들, 내 히스기야가 찾아가서 위로해줬던 것처럼 성도 여러분들 마음에 감동이 있으시죠? 봉사하는 분들 찾아가서 꼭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칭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아름다운 공동체를 계속해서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히스기야가 자신들의 백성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하는 이 기도, 이 기도는 결국 많은 선지자들이 단 한 분으로 좁혀지는 이 기도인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하는 기도와 동일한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이 기도를 기억하시고 꼭 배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 이 기도의 파급 효과가 넘쳐 모든 성도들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고 모든 성도가 연합하고 화합하여 단 한 분 여호와만을 섬기며 예배하는 모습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예배드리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악기를 통하여 더욱더 여호와께 감사 찬양을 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 능숙하게 여호와를 섬기는 레위인들을 보시고 그분들의 모습을 따라가시고 은혜와 소망 속에서 모든 우리 사랑하는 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가 되어 더욱더 주님만을 높이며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모든 성도들이 다 함께 하나님만을 섬기고 감사의 찬양과 예배를 드리는 은혜가 저와 성도 여러분들에게 흘러넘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